오늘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으로 제사장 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제목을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제사장 나라. 아멘. 하나님의 기적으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삼 개월 만에 시내산에 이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출애굽기 일 장 이 절, 아, 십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이 산은 무슨 산을 말하죠? 시내산을, 시내산을 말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지내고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될 때 그동안의 시조국가였던 그 민족이 이제 큰 민족을 이루고 하나의 국가로 세워지기 위한 아주 중요한 시간이 이 시내산의 시간들입니다. 왜냐하면 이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비롯한 모든 율법들을 하나님께 받게 되고 그 법을 근거로 한 나라가 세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내산 사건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그냥 아브라함 족속의 시조국가였다가 이제는 명실공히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한 나라를 이루는 근간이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그것을, 그것이 율법이 갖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내산 사건을 중심으로 해서 영적인 의미를 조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경책 보시고요. 함께 읽습니다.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시작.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 하나님이 주신 이스라엘을 향한 말씀이 뭐냐면 그들이 모든 민족 중에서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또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그랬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고 그리고 거룩한 백성이 되는 조건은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오늘 첫 번째 우리가 같이 묵상하고 싶은 것이 뭐냐면 바로 이 언약입니다. 언약, 약속, 하나님과의 약속. 하나님은 성경 전체를 통해서 이 약속에 대단히 무게중심을 두고 있는 것을 봅니다. 인류 역사가 시작되고 하나님과 첫 인류의 아담과도 맺으셨던 것이 바로 이 약속이었어요.
창세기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셨어요. 이게 하나님과 아담 사이에 맺은 약속이에요. 이 약속은 대단히 인간 편에서 보면 여러분 손해볼 것이 없는 약속이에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만드셨잖아요. 그렇죠? 아담도 하나님, 하나님의 피조물이에요. 그런 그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셨어요. 다 먹을 수 있고 다 누릴 수 있다. 너 임의대로 마음대로 해. 그러나 단 하나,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요구가 부당하다고 생각되시나요? 다 주고 하나 먹지 말라고 하시는데, 그리고 이것은 약속이잖아요. 하나님과의 약속. 네가 나를 창조주로 인정하고 이것이 하나님이 만드신 것임을 네가 피조물임을 고백하는 고백으로 하나는 구별해 나, 이렇게 약속하셨는데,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뱀의 유혹에 빠져서, 마치 뱀이 유혹할 때 그러죠. 너 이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돼. 마치 하나님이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에 뭔가 꿍꿍이를 가지고 좋지 않은 의도를 가지고 우리를 속여서 그 하나님의 선하신 의도를 왜곡하게 하고, 그리고 그것을 따먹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그 첫 번째 약속이 파괴됩니다. 깨어집니다. 그리고 죄가 세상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그 죄로 인하여 온 나라가 다 죄악으로 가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을 하나님이 이제 무엇으로 심판하죠? 물로써 심판합니다. 그, 다, 그 다음 두 번째 약속이 바로 노아와 맺었던 언약이에요. 우리 창세기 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에 가서 보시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노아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내게로 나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이 먹을 것이 되리라. 여러분, 노아와 세운 언약은 바로 구원의 언약입니다. 무슨 언약이라고요? 구원의 언약이에요. 하나님은 죄악으로 가득한 온 인류를 물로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그래서 호흡 있는 모든 생물들은 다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시던 그날 노아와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 언약은 그 아들들과 며느리들과 함께 노아가 방주 안에 들어가게 되고, 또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피조물 가운데 암수 한 쌍씩 방주 안에 들어가게 해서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는, 그래서 여기 노아의 방주의 핵심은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이것이 핵심이에요. 그래서 노아의 언약은 바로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완성될 그 완성되는 구원의 언약의 그림자로 예표한 것이죠. 그래서 그리고 그 약속대로 노아 가족들은 그 호흡 있는 많은 생물들이 생명을 보존하게 되었어요. 이게 하나님과 노아와 맺은 언약이에요. 그리고 처음으로 이 언약이라고 하는 구체적인 단어가 이때부터 생겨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언약이 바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입니다. 특별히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은요, 그로 인하여 큰 민족을 이루고 그 민족을 구별하겠다고 하는 하나님과의 언약이었어요. 약속이었어요. 그 언약을 하나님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맺으십니다. 창세기 십칠 장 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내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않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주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아멘. 여러분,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이 뭐예요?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그 후손과 함께 맺은 언약인데, 그것은 바로 영원한 언약을 세워서 그 민족으로 약속하신 땅에 거주하도록, 그리고 영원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이었어요. 이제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한 민족을 이루시겠다고 하시는 그 약속이죠. 그리고 그 약속이 지금 모세를 통해서 성취되고 그 민족을 이룬 이스라엘을 통하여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백성, 또 그분의 소유된 제사장 나라를 이루시겠다고 하는 것을 지금 모세를 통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또 그 약속을 이루신다라는 것이죠. 뭐라고요? 하나님은 약속하셨으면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먼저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약속 안에 머무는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약속을 신뢰, 신뢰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이 언약의 신실하심이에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그 알아감 가운데 붙들어야 될 것이 뭐냐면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이루신다라는 것이에요. 당신의 약속을 번복하지 아니하십니다. 그 약속을 절대로 취소하지 않으세요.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우리는 수없이 약속하고 그리고 수없이 거짓말하고 수없이 약속을 어기지만 하나님은 그리하지 않으신다, 아니하신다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그분을 닮아가는 삶으로 특별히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는 신앙의 근거가 바로 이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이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그 언약하신 하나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언약의 백성이라고 말씀해요. 여기서 한 발짝 더 들어가서 이렇게 언약을 지키는 자를 하나님은 어떤, 어떤 나라를 만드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바로 오늘 본문의 제목처럼 제사장 나라로 만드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다시 한번 우리 본문을 읽어봅니다. 본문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까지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겠고 거룩한 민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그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 즉 하나님의 소유가 되겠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리라 라는 것이죠. 우리가 특별히 여기서 주목할 단어가 이 제사장 나라예요. 뭐라고요? 제사장 나라. 이 제사장 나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이 나라됨의 아주 중요한 원리예요. 그리고 그것은 나중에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어떤 정체성의 근간이 되는 것이죠. 이 제사장 나라, 여러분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강조합니다. 여러분, 제사장 나라라는 그 의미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 행하면서 그분의 소유가 됨으로 인해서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위해 그래서 특별히, 특별히 선택된 민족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과 열방 사이에 중재하는 제사장이 됨과 동시에 그들이 다스리는 왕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내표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인간적으로 보면 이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의 종살이로 살던, 뭐 그렇게 특별하지도 않고 또 특별히 뭐 잘나지도 않은 그 민족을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아브라함과 언약하신 그, 그 약속의 근거에서 이 민족을 선택하셔서 제사장 나라로, 그러니까 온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구원의 계획을 이루는 특별한 민족으로 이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그럴 수 있도록 왕적 권위를 주시는 나라로 특별히 따로 구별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스라엘은 그렇게 구별된 나라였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을 버렸어요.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을 떠났어요. 아담이 하나님을 향하여 언약을 깨듯이 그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났어요. 버렸어요. 로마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에, 어, 이 말씀이 너무나도 중요한데 우리 로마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한번 성경을 찾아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신약 성경입니다. 네, 로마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셨으면 아멘. 우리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까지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한 가지 얼마가 꺾였는데 돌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에 진액으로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 받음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너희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여기 이십 절에 아, 밑줄을 한번 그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이 부분을 한번 밑줄을 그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 여기서 말하는 여러분 원 가지가 누구를 말해요? 바로 유대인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접붙임 받은 가지는 누구를 말하냐면 이방인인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원 가지였던 유대인들이 어떻게 됐다고요? 꺾였어요. 이십 절에, 이십 절 말씀이 중요한데 왜 꺾였죠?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희는, 즉 우리는 믿음으로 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믿음 안에 있는 유대인들이 이제 그 원가지가 참 감람나무에 접붙임 바 되는 것이죠. 즉 유대인들로 이스라엘 백성들로 따로 구별하셨던 그 선민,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 그분의 소유된 백성, 거룩한 나라, 그 놀라운 선민의 권함이 이제 유대인들에게서 육적 이들 이스라엘에게서 꺾이고, 그리고 이제 새로운 영적인 이스라엘인 저와 여러분들, 어, 정말 이방인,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유대인과 상관없는 하나님이 구별하신 그 혈연으로 구별된 유대인에서 벗어난 유대인들 스스로 그렇게 개라고 취급하던 그 이방인들에게서 그 권함이 위임, 위임됩니다. 왜냐하면 접붙임 바 되었으니까. 할렐루야. 그 대신 접붙임된 그 근거가 뭐냐면 바로 이 믿음 때문이에요. 무엇 때문이라고요? 믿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우리를 이제 새로운 나라, 즉 왕 같은 제사장의 나라로 만들어가게 하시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우리 잘 아는 말씀인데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네, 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맨 뒤쪽에 있는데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는 신약성경 삼백칠십구 페이지입니다. 우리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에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던 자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말씀을 진리로 믿으시면 아멘. 네, 이게 우리에게 해당되는 여러분 말씀이에요. 원래는 모세에게 주신 말씀이었고 약속이었고 언약이었는데 그 모세의 언약, 언약 안에 있던 혈연으로 맺어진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런 독특한 민족만이 왕 같은 제사장이고 그리고 거룩한 나라고 그의 소유된 백성이었는데 이제 복음 안에서 새로 접붙여진 바 된 우리가, 이방인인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택하신 족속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분의 소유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거룩한 나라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복음 안에서 우리는 거룩한 백성이 되었어요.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어요. 그분의 소유된 백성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가져야 될 이 정체성이 여러분 왜 중요하냐면 바로 이 구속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신 그, 어, 이 제사장 나라됨을 이제 복음 안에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에요. 유대인들은 그것을 실패해서 꺾였지만 이제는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그 뜻을 이루시고자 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 삶을 통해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을 왜 중요하냐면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삶의 근거가 되는 거예요. 근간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정체성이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역사 가운데 유대인들을 버리시고 선택하신 접붙임 바, 접붙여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는 것이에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제사장 나라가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더 이상 육적 이스라엘이 아니라 영적인 이스라엘로, 혈연관계가 아니라 어, 정말 우리가 아까 언약의 표징으로 했던 그 할례가 그동안은 어, 백성됨의 근거였다면 이제는 마음의 할례가, 할렐루야, 그리스도 안에서 통회함으로 나를 버리고 주님을 따르는 자에게 원하셨던 어, 자신을, 나를 부인하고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을 작정하는 자들의 삶을 통해서 영적 이스라엘로 만드시고자 하는 그 거룩한 백성으로, 거룩한 나라로, 그분의 소유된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삶의 내용은 바로 이 나라를, 나라를 위한 삶이다라는 것이에요. 이 땅을 사는 동안 여러분, 우리가 세상, 세상이 원하는, 세상의 눈에, 눈에 보이는 뭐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 정말 바로 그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는 거룩한 나라의 백성의 삶으로 살아가는, 즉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를 누리는 그런 삶을 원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삶이 우리가 사는, 살아가는 삶의 목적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주님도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면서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말씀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여러분, 이게 주기도문이잖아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주신 그 기도, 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 다음 구절에 하신 말씀이 뭐예요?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여러분, 이게 우리의 기도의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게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목표인 거예요. 여러분, 이게 삶의 정체성인 것이에요. 그러므로 어, 쭉 내려가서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합니다. 앞에 나와 있는 내용이 사람들이 먹고 마시는 것, 이 땅에 사는 것 때문에 염려하는데 믿음의 사람들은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이 덤으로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들이 구할 것이 뭐냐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에요. 이게 단순, 어, 이게 대단히 여러분 중요한 것이에요. 지금 거룩한 나라, 그리고 제사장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그 백성, 모세를 통해 하나님 주신 메시지를 통해서 그 율법 아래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내용이 오늘 복음 안에서 그들은 꺾여지고 이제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한 우리를 통해 거룩한 나라, 또 제사장 나라, 그분의 소유된 백성의 삶을 기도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복음 안에 있는 우리의 삶은 이렇게 그 나라를 이루는 삶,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고 그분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놀라운 통치가, 통치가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이게 바로 그의 하늘, 아, 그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축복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를, 이루어, 이루어가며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그러면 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 뭐라고 생각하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서 가는 나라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물론 오해가 없어야 합니다. 그것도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공간적인 개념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가, 주님이 우리에게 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처럼 내가 처소를 예비하러 가는데 준비가 되면 다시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으니까 분명히 우리를 향한 처소가 하늘나라에 예비되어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게 전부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땅에서 한 번도 하나님의 나라를 누려보지도 못하고 그분의 통치를 이루어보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과 삶을 경험하지도 못하니까, 그냥 믿으니까, 예수 믿으면 천국 가니까, 죽으면 천국 가니까 그런 수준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이게 우리의 문제다라는 것이에요. 오히려 반대예요. 이 땅에서 한 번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보지 못한 사람이, 한 번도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이 그 나라에 가서 영원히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산다는 것은 사실 불가능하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의 성취, 조금 전 주님이 가르치신, 가르치신 가운데 그 나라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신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는 그 내용이, 여러분, 그게 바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여러분 익숙한 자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그분의 통치를 경험한 사람, 그리고 그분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사람, 그리고 그분의 어, 뜻이 나의 삶이 되는 사람, 그리고 그분의 법이 나의 법이 되는 사람. 할렐루야. 같은 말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데 왜 자꾸 반복하냐면 이 땅을 사는 동안 한 번도 하나님의 뜻에 관심도 없고 그분의 뜻에 반응하지도 않고 또 그분이 원하시는 것에 대해서 아무런 기대도 갖지 않는 사람이 여러분 그냥 죽어서 천국 가는 수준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어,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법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을 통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게 지금 거룩한 제사장으로 우리를 세우신, 접붙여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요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제사장 나라고 거룩한 소유가 되었어요. 어? 왕 같은 제사장이 우리가 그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분의 통치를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가는 그런 어, 제사장 나라 되는 삶을 살아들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